경영정보 시스템의 핵심은 정보기술이 기업 경영을 변화시킨다는 점입니다. 많은 기업들이 인터넷 및 각종 컴퓨터 기술을 창의적으로 활용함으로써 업무 프로세스를 최적화시키고 제품 개발 주기를 획기적으로 단축시킬 뿐만 아니라 고객 니즈에 보다 신속하게 대응함으로써 고객 만족도를 크게 개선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우리는 경영정보시스템 과목 학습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정보기술 트렌드의 발전 방향을 알아보고 정보기술의 등장으로 인한 경영 방식의 변화를 뜻하는 디지털 경영과 디지털 기업의 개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앞으로 경영정보시스템 강의 영상을 계속 업데이트할 예정입니다. 지금 구독하시면 업데이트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1950년대 이후 컴퓨터가 처음 등장했을 때 컴퓨터 산업을 지배하던 기업은 IBM과 같은 하드웨어 제조기업이었습니다. 하지만 PC가 등장하여 널리 확산되기 시작한 1980년대 IT 산업을 이끌게 된 기업은 소프트웨어 기업인 마이크로소프트와 CPU 반도체 제조기업인 인텔입니다. 하지만 20년 이상 주도권을 유지하던 이 기업들도 최근에는 모바일 트렌드를 파악하지 못하고 구글과 애플 같은 기업에 주도권을 뺏기고 말았습니다. 이렇듯 IT 산업은 어제와 오늘이 다를 정도로 빠르게 변화하고 있으며 이 정보기술 트렌드의 변화에 대응하지 못한 기업은 몰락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정보화 사회 등장 이후 정보기술 트렌드의 발전 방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는 컴퓨터 하드웨어의 눈부신 발전으로 성능이 크게 향상된 반면 컴퓨터의 가격은 매우 낮은 수준으로 떨어져 컴퓨터의 구입이 훨씬 용이해졌다는 점입니다. PC의 가격 하락으로 누구나 큰 부담 없이 컴퓨터를 구입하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컴퓨터의 보급이 늘어남에도 불구하고 발달된 정보기술의 혜택을 누리는 계층과 누리지 못하는 계층 사이에 존재하는 정보격차, digital divide 현상은 점차 심각한 사회적 이슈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둘째, 광대역 통신 인프라 구축으로 컴퓨터 간의 상호 접속이 원활해지고 세계 어느 곳에 있는 정보든지 자유자재로 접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정보의 단말기가 컴퓨터에서 모바일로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며 이러한 모바일 디바이스를 비롯한 컴퓨터만 있으면 국내는 물론이고 세계 어느 곳에 있는 정보라도 바로 연결하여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호 접속성의 증대로 인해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많이 극복되었습니다. 셋째, 누구나 컴퓨터를 쉽게 배울 수 있는 도구의 등장으로 컴퓨터를 비롯한 다양한 정보기술의 활용 기법을 익히기가 쉬워졌습니다. 초기에 컴퓨터가 전문가들의 전유물이었다면 최근에 컴퓨터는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사용자 친화적 컴퓨터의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멀티미디어 기술의 발달로 GUI 환경이 확산되었고 90년대 초반에는 월드와이드웹의 등장으로 인터넷이 점차 널리 사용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과거 PC 시대 초기에 키보드만 가지고 사용했던 환경과 최근에 마우스 기반의 컴퓨팅 환경은 컴퓨터 활용 편의성에 있어서 엄청난 차이를 보입니다. 최근에는 마우스가 없이도 컴퓨팅을 할 수 있는 사용자 환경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기술의 발전 트렌드에 따라 1990년대 이후 정보기술의 활발한 응용과 조직 혁신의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과거 산업화 사회에서는 찾아볼 수 없었던 디지털 기업이라는 새로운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디지털 기업이란 조직의 고객, 공급사, 직원과의 주된 비즈니스 관계를 거의 전적으로 디지털 방식으로 관리하고 핵심 비즈니스 프로세스가 전사적 규모의 네트워크나 조직 간 네트워크를 통해 수행되는 기업을 말합니다. 회사의 주요 자산을 디지털 수단을 이용해 저장, 관리하기 때문에 정보가 언제 어디서도 존재하며 이로 인해 환경 변화에 대한 대응 속도와 유연성을 증대시켜줍니다. 디지털 경영 시대의 대부분의 기업들에게 가장 큰 관심 대상이 되는 이슈는 오프라인 기업의 온라인화입니다. 이를 표현하는 용어가 시기별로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최근에는 digital transformation이라고 많이 부릅니다. 일반적으로 기업에서 사물인터넷, 클라우드 컴퓨팅, 인공지능, 블록체인, 가상현실, 빅데이터 솔루션 등 정보통신 기술을 플랫폼으로 구축하고 활용하여 기존 전통적인 운영 방식과 서비스 등을 혁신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중요한 것은 기술 그 자체가 아니라 정보기술의 도입으로 기존의 비즈니스 프로세스, 인력, 조직 구조들이 어떻게 변화할 것인가의 문제입니다. 이와 같은 오프라인 기반의 생산, 물류, 마케팅, 인력관리, 고객 서비스, 기술 지원 등의 영역에 정보기술을 도입하여 구축한 정보 시스템의 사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소개하는 몇 가지 시스템들은 디지털 기업을 정의하는 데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는 핵심 시스템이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중요하게 언급될 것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전사적 자원관리 ERP입니다. ERP는 기업의 주요 내부 프로세스를 조정, 관리하고 제조, 물류, 판매, 재무, 인적자원 부문의 데이터를 통합하는 데 초점을 두는 기업 전체 차원의 통합 정보 시스템입니다. 두 번째로 공급망 관리 시스템 SCM입니다. SCM은 공급사들과 기업과의 관계를 자동으로 관리함으로써 제품이나 서비스의 기획, 제조 및 공급을 최적화하는 데 목적을 두는 응용 시스템입니다. 세 번째로 고객관계관리 시스템 CRM입니다. CRM은 기업이 유지하고 있는 모든 고객들과의 관계를 통합적으로 관리하는 데 주안점을 두는 시스템입니다. 이상의 시스템은 기업의 정보 흐름을 디지털 방식으로 통합하기 위한 주된 수단이며 또 정보 시스템 투자에서 가장 중점을 두고 있는 분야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꼭 알아두어야 할 것은 앞서 언급한 대로 단순히 정보기술만 도입한다고 해서 디지털 기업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정보기술과 기업 전략, 비즈니스 프로세스와 조직이 디지털 기업이라는 큰 울타리 안에 통합되는 것이 중요한데, 이를 위해서는 구체적인 비전과 이를 실현하기 위한 모든 조직 구성원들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계속되는 영상 업데이트 정보를 받아보실 분은 구독해 주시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